토종벌은 특히 소충 피해가 심한데 벌통 아래쪽에 보면 이런 식으로 밀랍 찌꺼기와 아울러서 거미줄처럼 모여 있는 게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이 다 우리 부채명 나방들이 알을 낳아서 부화한 겁니다. 네, 여기도 돌아다니네요. 이렇게 벌통 구석에 또 더 많이 있죠. 네. 여기 구석에 보면 이렇게 뭐 톱밥처럼 생긴 밀랍 찌꺼기와 또 거미줄처럼 막 엉기성기 만들어 놓고요. 그 안에 이렇게 많은 애벌레들이 있습니다. 이 귀퉁이에도, 귀퉁이에도 애벌레들이 상당히 많이 있죠. 네. 이것들을 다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. 깨끗하게 자주자주 청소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양봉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적은데 토종벌은 적어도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다 제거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오, 엄청나게 많이 있네요. 음, 벌통에서 꺼내 보았습니다. 음. 어, 완전히 꼬마, 조그만 애벌레도 있고요. 음, 제법 커지는 애벌레도 있고요. 요 거미줄처럼 요 생긴 이 안쪽에 또 누에고치처럼 안에 숨어서 성충으로 변하는 거죠. 네, 이제 나방으로 변하는 거죠. 와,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. 자주자주 벌통을 살펴봐서 깨끗하게 청소를 잘 해줘야지 되겠습니다.